진짜 지뢰를 밟았습니다.
라면 사리가 얇아서 맛있겠다.
잠깐만 이거. 제가 어제 새벽에 최근에 만났던 사람이 코로나 양성 확진이라는 판정을 받았다고 연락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자가키트를 해봤는데 음성이었고요. 그런데 지금 목이 살살 아픕니다. 침을 삼킬 때 목이 아픕니다. 혹시 모를 코로나 확진 전부터 시작하는 브이로그. 이것이 바로 코로나 초기 증상인가? 수요일에 12년지기 친구들과 처음으로 완전체로 여행 가기로 약속해놨는데 너무너무 속상합니다. 눈물 찔끔. 자고 일어났더니 목이 많이 아픕니다. 제가 방이 없어서 아빠가 자는 방에 뭐예요? 제가 방이 없어서 아빠가 자는 방에 이불 깔고 자는데 엄마 아빠한테 옮길까봐 걱정이 됩니다. 소식 듣자마자 마스크를 한 번도 안 벗었어요. 마스크가 도움이 되기를 바랄 뿐입니다. 일단 좀 씻고 그러고 자가키트 하고 카메라로 촬영하겠습니다. 카메라를 켰습니다. 오늘은 목이 조금 많이 아프고 목소리가 조금 맛이 간 상태입니다. 이거 제 잘못이에요. 오해하지 말아주십시오. 맨날 같은 옷 입는 거 아니에요. 일단 자가 키트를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것보다 이렇게 이렇게 넣으라 그러더라고요. 이렇게. 그래야 정확하다고. 무섭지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야, 일곱, 여덟, 아홉, 열. 이걸 또 쭉 짜라던데? 이렇게 쭉 짜야 된다고 합니다. 방금 제가 이렇게 돌리면서 넣었잖아요. 그래야 깊게 들어가고 안 아프게 들어가요. 진짜로 안 아픕니다. 살짝 흔들어 주십시오. 세 방울이면 충분하다고 설명서에 나와 있으니까 15분 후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11시에 오도록 하겠습니다. 안 보이네. 짜잔.
성수 720 4절
네, 저는 병원을 다녀왔고 신속 항원 검사를 한 결과 코로나 확진이 됐습니다. 네, 오늘부터 5일 동안 코로나 확진자 브이로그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 혼자 쓸 수건이고요. 제가 또 방이 없으니까 마스크는 안 벗을 예정이고 환기는 주기적으로 시킬 거고 주기적으로 소독을 할 생각입니다. 일단 정리를 하자면 오늘은 목 상태가 안 좋긴 하지만 목소리가 나가진 않았고 어제는 침 삼킬 때 목이 좀 아팠는데 지금은 침 삼킬 때 목 아픔은 없어요. 그냥 목이 좀 칼칼하다 정도? 그리고 근육통이 좀 있습니다. 엉덩이랑 허리랑 여기 뒷목 쪽 그리고 등 뒤 이런 쪽에 근육통이 조금 있어요. 저도 처음 겪어보는 확진이기 때문에 진짜 지뢰를 밟았습니다. 코로나 지뢰를 밟아버렸어요. 저는 3차까지 접종을 했고요. 지금까지 밀접 접촉 다 잘 피해왔는데 이번에는 빼박이었습니다. 이제부터 격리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상한 거. 오늘 멍이 들었더라고요. 양쪽 발목에. 네, 멍이 들었었습니다. 저는 마라탕을 시켜 먹을 거예요. 아까 점심을 먹었으니 약을 먼저 먹고 약을 먹고 오겠습니다.
전화 받지?
하는 전화가 있었는데 그게 협회 전화였나 보네.
누구 전화인지 말할 기회나 줬어?
우후!
뭐가 쪽팔려?
얼마만이야? 오, UBS. 아, 잘 부탁해. 아니야, 무슨. 앞으로 한 번만 더 그런 식으로 피해봐. 정말 너무하다.
네가 뭔데 내 편이 들어?
왜 손도 안 댔어?
두 개 먹었어.
아, 두 개밖에 안 먹었어. 라면 사리가 얇아서 맛있는데.
잠깐만, 이거
<laughs> 언니 왜 모형을 먹고 있어? 아무리 배고파도 그렇지.
돌인가? 저는 이제 아이스크림 먹을 겁니다. 짜란.
나는 그런.
저는 지금 일어났고 오늘은 몸에 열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배도 아프고. 어제는 자가키트 했을 때 음성 나왔는데 병원 가니까 양성 떴잖아요. 그게 오늘 자가키트를 하면 양성이 뜰까? 이게 궁금해져서 오늘은 한번 자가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밥을 먹어야 아침 약을 먹는데 식욕이 별로 없어요. 어제는 식욕이 너무 왕성해서 오늘 500g 쪘던데 근데 오늘은 식욕이 별로 없고 배도 별로 안 고프고 먹고 싶은 것도 딱히 없고 커피만 먹고 싶네요. 아무튼 자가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보겠습니다. 어제 아침까지는 음성이던 자가키트가 오늘 양성 반응을 보일지 한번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는 다 됐습니다. 그럼 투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뜨네요. T에 아주 선명하게 반응이 올라왔습니다. 이게 확실히 정확도가 병원이 더 정확하고 병원에서 양성이 뜬 후 그 다음날에 자가키트에 양성이 뜨네요. 제가 볼 때 뭔가 자가키트에 양성이 뜨는 건 이미 걸린 다음 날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주 선명하게 두 줄. 여러분 몸 조심하십시오. 꽤 저는 그렇게 아픈 편이 아닌데도 꽤 상태가 좋지 않습니다. 저는 이제 아침을 준비하러 또 뭘 먹을지 고민하러 갔다 오겠습니다.
저 생각은 진짜 생각도 못할 일인데 제 말이 그렇게 뗐다면서 여기까지 와 있더니. 자, 그럼요. 물론이죠. 그 기준이 뭐야? 뭐 피 터지면 신고해도 되는?
전 받을게요.
아침을 먹었으니 약을 먹어야 합니다.
경기장은 몇 시에 와?
오후에 갈 것 같은데?